얼굴 레전드.
아, 근데 어제보다 얼굴 좀 나아. 왜냐면 오늘 컨퍼를 해서 그 3시간 앉아있잖아.
응. 아, 나는 어제 그제 전부 다 컨퍼했는데.
응?
미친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 오늘 또 편의점 투어. 근데 우리 항상 그냥 매일
거의 뭐 흑색변 싸게 생겼는데? 병 있는 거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
뭐 먹지?
뭐 먹을래? 하나만 먹자.
당연하지.
저녁이잖아.
아, 아까 그거 맛있던데 감자칩 먹을까?
오, 감자칩.
아니면
이거 뭐, 요거였던 것 같은데.
이거였어.
아, 미안.
너 혓바닥 이상하네.
햇 감자칩? 아, 다 맛있겠다.
그니까.
양파링도 맛있겠다. 초코 빼고 먹자.
초코 빼고?
왜냐면 아이스크림 초코 먹잖아.
아, 오키, 오키. 똑똑해가지고 그냥 2+1 하자. 두 개 니 냉장고에 다 넣어놔.
응. 알겠어. 근데 돈은 항상 왜 내가 결제해?
아, 다 하고 그거 해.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더 그거잖아.
정산해? 알겠어. 그럼 다음 주 너 걸로 그럼 확인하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러면 됐네. 싹 바가지 없는 년 좀 보세요.